목사님들, 이제 정말 깨어야 할 시간입니다. 이 메시지는 단지 슬로건이 아닙니다. 이는 우리 시대를 향한 하나님의 절실한 외침이요, 모두가 귀 기울여야 할 경고입니다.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. 자기만 먹는 목자들아, 화 있을진저. 이는 단순한 비유를 넘어 공동체를 돌보지 않고 자신의 안위만 챙기는 목자들에게 쏟아진 하나님의 진노입니다. 우리는 실제로도 너무 많은 사례를 마주하고 있습니다. 예를 들어 담임 목사 청빙 과정에서 약 삼십 퍼센트의 지원자가 제출 서류조차 규정대로 제출하지 않았습니다. 기본적인 규칙조차 지키지 않는 태도였죠. 그뿐만 아니라 설교 영상 심사에서는 지원자의 약 삼십 퍼센트가 다른 목사님의 설교를 통째로 베끼는 충격적인 표절 사례도 드러났습니다. 그리고 더 깊은 문제도 있습니다. 정년 연장이나 교단 세력 확장을 꿈꾸며 탐욕에 물든 목회자의 모습을 우리는 목도하고 있습니다. 결국 그 대가는 다음 세대의 교회 이탈입니다. 현재 초, 중, 고등학생들 중 예수를 믿는 비율은 삼 퍼센트에도 못 미칩니다. 이는 매우 안타깝고 심각한 경고입니다. 왜 이 메시지가 중요한가요? 이 짧은 영상은 단순한 지적이 아닙니다. 이는 깊은 성찰과 회복을 위한 도전입니다. 목회자에게는 다시 사명을 일깨우는 계기, 성도에게는 건강한 분별력을 갖게 하는 기회가 되길 바랍니다. 전체 이야기가 궁금하신가요? 풀 버전 영상에서 더 풍부한 사례, 성경 말씀, 그리고 함께 나눌 성찰들을 준비했습니다. 꼭 시청해주세요.